안녕하세요. 유리예요. 오늘은 유리가 만든 영상은 그 제가 만든 혼자 이 혼자 인형으로도 여러 가지 옷을 만들 수 있는 법을 알려준대요. 일단 그림을 대충 그려봤어요. 유리가 홈 화면을 조금만. 아, 이제 됐는데요. 홈 화면 아까보다 낫죠? 어, 이 옷, 이 옷은 초코 발렌타인 옷인데요. 여기다가 모자만 하시면 더 귀엽죠? 그 다음에 다른 옷도 여러 개 있고. 여러분들이 아는 한복인데요. 이번엔 한복을 그려봤고요. 다음은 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얍! 다음은 면사포인데요. 면사포는 아, 다음은 웨딩 드레스입니다. 다시 다시. 다음은 웨딩 드레스입니다. 면사포에 막 이런 옷들 입고 정말 아름답고 예쁘죠? 아까랑 비슷한 옷이네요. 이 옷은 어, 어떡해, 목이 아파요. 이 옷은 여자아이가 있는데요. 이 그리고 모자까지 정말 사랑스럽고 뭔가 타이, 딸기 우유를 먹은 듯한 그런 옷이죠. 귀엽죠, 정말? 다음은 어떤 옷을 그려볼까요? 일단 제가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무것도 없는 하얀 종이에 처음에, 처음에 그렸던 이런 종이 인형을 갖고 합니다. 그 다음에 몸, 이 몸통 부분 있죠? 여기, 여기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옷을 그려줬으면 점점 더 많이 그려줍니다. 일단 이렇게 그려줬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색칠을 해줍니다. 삐죽삐죽 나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다 그려줬으면 잘라줍니다. 얍! 어, 내가 말하면 바로바로 해주고, 응, 좋아. 이제 꺼내볼게요. 완성입니다. 여러분, 아직 제가 그림을 못 그려다고 막 욕설은 하지 말고 그러면 잘 부탁합니다. 안녕.